삼백구십오 번 문제 볼게요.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비는 원호의 지름이고요. 에이비가 십오 센티미터, 에이씨가 십이 센티미터라고 하네요. 점 C에서 A에 내린 수선의 발이 D라고 할 때 코사인 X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여기가 X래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직각이죠. 일단 여기 지름이니까. 그러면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해볼게요. 그럼 여기 수직이니까 동그라미 더하기 X가, 그러니까 여기 동그라미 더하기 X가 몇 도가 돼야 돼요? 구십이 돼야겠죠. 삼각형 내각의 합은 백팔십이니까, 그쵸? 그리고 두 내각의 합은 외곽의 합이랑, 외곽이랑 같으니까 동그라미 더하기 X가 구십 도여야겠네요. 근데 여기서 보면 어떻게 돼? 그럼 동그라미 더하기 X가 구십 도인데요. 여기는, 여기가 구십 도인데 여기가 X네요. 그럼 여기 뭐야? 동그라미가 되겠죠. 즉, 무슨 말이야? 동그라미 더하기 X가 구십 도인데 여기가 동그라미니까 여기가 뭐라는 거예요? 여기가 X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 코사인 X를 구하라는 건 지금 여기를 가지고 얘를 구해봐라 라는 말도 되겠지만 이 큰 삼각형에서 얘를 구해봐라 라는 소리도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당연히 내가 지금 이 조그만 삼각형보다 이 큰 삼각형의 길이를 구하는 게 쉬우니까 걔를 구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가 직각이고요. 이 큰 삼각형을 봐줄 건데, 자, 얘 직각삼각형인데 우리가 두 변의 길이를 알죠? 그쵸? 그러면 여기 길이도 알 수 있어요. 이거 구, 십이, 십오로 많이 나오는 길이죠? 피타고라스도 나오지만 우리 이건 알고 있는, 외우고 있는 거니까 바로 구라고 써줄게요. 그럼 코사인 바로 구할 수 있죠? 어떻게 돼요? 십오분의 구죠. 코사인 x는 십오분의 구니까 삼으로 나눠주면 오분의 삼이 답이 되겠네요.